내 이름은 사사키 카케루. 고등학교 1학년이다. 나는 아싸라서 방과 후에 함께 돌아갈 친구가 없어 혼자 집에 돌아가고 있었다.
<laughs> 돌려줘! 돌려달라고!
뺏을 수 있으면 가져가 봐.
공원 쪽을 보니 초등학생 여자애가 남자애에게 책가방을 뺏기고 있었다. 기분 나쁜 걸 봐버렸네. 요즘 시대에는 모르는 애한테 말을 거는 것만으로도 성가신 일이 될 수 있지만 딱 봐도 여자애가 곤란해 보여서 도와주기로 했다. 너희들 뭐 하는 거니?
뭐야, 넌? 너랑은 상관없잖아.
버릇이 없는 초등학생이군. 교육을 어떻게 했길래. 아무리 그 애가 좋다고 해도 그런 장난을 치면 오히려 널 싫어하게 될걸.
무슨 말이야? 저런 녀석을 내가 왜 좋아해?
말은 그렇게 하면서 그 애의 가방을 소중하게 들고 있잖아. 좋아하는 여자애의 물건을 만지고 싶다는 마음은 잘 알아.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라고. 뭐야, 너! 이런 거 필요 없어.
남자애는 책가방을 난폭하게 여자애에게 돌려주었다.
얘들아, 가자.
남자애들은 떠났다. 대충 말한 건데 정곡이었나?
저기, 도와줘서 고마워.
신경 쓰지 마. 별거 아니었으니까. 그럼 난 돌아갈 테니까 너도 조심해서 돌아가렴.
잠깐만!
돌아가려고 하자 등 뒤에서 붙잡혔다.
나 아직 돌아가기 싫어.
왜?
지금 돌아가면 집에 언니밖에 없는걸.
언니만 있으면 왜 안 되는데?
언니가 날 싫어하거든. <laughs> 오빠 부탁이야. 조금만 더 여기 있어줘.
벌써 참견을 해버렸으니 마지막까지 어울려줘야겠다는 생각에 나는 여자애 유나한테 이야기를 들었다. 그 후로 유나와 친해져서 같이 공원에서 놀았다. 잠시 후 나는 유나를 집에 데려다 주기로 했다.
오빠, 정말 괜찮을까?
내 예상이 맞다면 언니는 유나를 싫어하는 게 아닐 거야. 유나는 내 손을 잡고 불안해했다. 유나의 부모님은 최근에 재혼해서 고등학생인 언니가 생겼다. 하지만 화려한 외모에 유나는 위축이 되었고 언니도 유나를 피하고 있다고 했다.
다녀왔습니다.
어서 와. 어? 사사키가 왜 여기에?
현관에서 유나가 그렇게 말하자 잠시 후 언니가 나왔다. 상대와 마찬가지로 나도 놀랐다. 거기에 있는 건 같은 반 여자애 호리에 호노카였다. 호리에 씨가 유나의 언니였어? 확실히 갸루인 만큼 호리에는 외모가 화려했다. 남자애가 장난치는 걸 보고 유나가 기가 약한 아이란 걸 알게 되었다. 그런 유나가 다가가기 어려운 분위기이긴 하다.
저기, 내가 남자아이들한테 괴롭힘 당하고 있었더니 이 오빠가 도와줬어.
사사키가? 오, 학교에서는 얌전한데 의외네.
뭐, 상대는 애였으니까. 그럼 난 이만.
잠깐만! 동생을 도와준 답례를 하고 싶으니까 들어와.
아니, 답례는 됐어.
사양하지 말고.
빨리 떠나고 싶었지만 거기에서 도망가면 학교에서 무슨 말을 들을 수도 있다. 나는 각오를 다진 후 실례하기로 했다.
그렇게 긴장하지 마. 편하게 있어도 돼.
어. 호리에가 내온 홍차를 마시면서 나는 딱딱하게 경직되어 있었다.
유나랑 친해 보이던데 내 앞에서는 그렇게 되어버리는구나.
아니, 그런 게 아니라. 호리에와 얘기해 본 적은 없었지만 갸루의 성격은 거북하다는 인식이 있었다.
부럽다. 너는 순식간에 유나랑 사이가 좋아졌잖아.
어?
난 어린애를 어떻게 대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어떤 얘기를 하면 좋을지도 모르겠고. 유나도 나를 무서워하는 것 같아서 친해지기 어렵더라고.
그게 아니야! 유나도 사실은 너랑 친해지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어. 유나도 너랑 마찬가지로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모르는 것뿐이야.
그걸 어떻게 알아?
본인한테 들었으니까 유나도 네가 자기를 피한다고 말했어.
피하고 있는 게... 아니, 결과적으로 피하고 있는 걸지도.
재혼에 대한 것도 들었어. 얘기를 들어보니 서로 엇갈리고 있는 게 아닌가 싶었어.
그렇구나. 유나랑은 그런 얘기도 할 수 있는 사이가 되었구나. 넌 아이를 좋아하니?
좋아한다기보다 우리 집 근처에도 아이가 많은데 왜인지 날 잘 따르거든. 그래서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법을 익힐 수 있었어.
나도 유나랑 친해질 수 있을까?
그럼 유은아한테도 오해하고 있다고 얘기했으니까 호리에 씨가 먼저 다가가주면 친해질 수 있을 거야.
알았어. 유은아랑 잘 얘기해볼게.
응, 힘내.
사사키, 어제는 고마웠어. 네 덕분에 유은아랑 친해질 수 있었어.
다행이네. 친해지고 싶다는 마음이 통했나 봐.
유은아가 사사키를 만나고 싶어 하니까 또 놀러와.
어, 어, 조만간.
뭐야 그 반응? 유은아를 만나기 싫어?
어, 그런 게 아니라 또 놀러 갈게. 유은아를 만나는 건 괜찮지만 호리에의 집에 가는 것에 거부감이 있었다. 조금 얘기를 나눴지만 아직 갸루에 대한 불편한 인식은 사라지지 않았다. 집에 돌아가려고 혼자 교실을 나서자 복도에서 누군가 어깨를 쳤다.
뭘 혼자 돌아가려고 하는 거야?
호리에 씨. 아니, 난 항상 혼자인데.
갈 곳이 같으니까 나랑 같이 가도 되잖아.
같이라니?
우리 집에 올 거잖아?
왜? 왜?
유은아랑 놀아준다고 했잖아.
그게 오늘 얘기였나?
오늘이 아니면 언제 오려고 했어?
딱히 정해두진 않았는데.
그럼 오늘이어도 되잖아. 우리 집에 와.
어. 갑자기 친밀하게 대하는 호리에에게 당황스러워하며 그녀의 집에 놀러가게 되었다.
야호! 오빠 와줬구나!
호리에의 집 현관에 들어서자 유은아가 뛰어와서 나에게 안겼다. 유은아, 오늘은 학교에서 괴롭히는 애들 없었어?
응, 괜찮았어. 저기 있잖아. 오빠 말대로 언니랑 친해졌어. 오빠, 고마워.
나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걸. 유은아가 힘냈기 때문이야.
유은아랑은 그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구나? 나랑은 완전 다르네.
집에 오면서도 호리에가 나한테 말을 걸 때마다 움찔거렸다. 그 태도의 차이가 불만스러운 거겠지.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뭐, <laughs> 너답지만.
오빠랑 언니 싸우는 거야?
그건 아니야. 우리도 친구니까.
에이, 다행이다. 저기, 오빠, 언니, 같이 놀자.
어, 좋아. 너도 괜찮지?
그럼 당연하지. 호리에와의 사이에는 약간 벽이 있었지만 유우나를 통해서 서서히 호리에와도 친해지게 되었다. 유우나가 트럼프 장난감을 가져와서 셋이서 놀았다. 호리에도 유우나도 즐거워 보였다.
안녕, 사사키.
안녕.
사사키, 고마워. 네 덕분에 유우나랑 많이 놀 수 있었어.
나는 그냥 같이 놀았을 뿐이니까. 내 덕분이 아니야.
아니, 얘기는 하게 되었지만 같이 놀자고까진 하지 않았는데. 네가 있어서 유우나가 나랑도 놀 마음이 생긴 것 같아. 또 우리 집에 와줘.
네가 괜찮다면 또 갈게. 그 후에도 때때로 호리에의 집에 가게 되었다. 내가 적극적으로 갈 수는 없으니 권유받으면 가는 식이었다. 유우나를 위해서라지만 같은 반 여자의 집에 몇 번이나 가는 건 거부감이 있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났다. 우리 집에서 게임을 하고 있는데 인터폰이 울렸다. 현관문을 열었더니 거기에 호리에가 서 있었다. 왜 우리 집에...
항상 유우나랑 놀아주는 거에 답례를 하고 싶어서 와버렸어.
그걸 위해서 일부러? 아, 답례 같은 건 안 해도 되는데.
너한텐 정말 감사하고 있거든. 나랑 유우나의 사이를 이어줬으니까. 네가 없었으면 유우나랑은 지금도 엇갈리고 있었을지도 모르고.
아, 그런 말을 하면 나야말로...
너야말로 뭐?
아니, 그게... 솔직히 나 너한테 안 좋은 인식이 있었거든. 하지만 유우나 덕분에 평범하게 얘기할 수 있었어. 셋이서 노는 건 나도 즐겁고.
그러고 보니 사사키는 처음에 날 대할 때 긴장했었지. <laughs> 그렇구나. 사사키도 즐겁다고 느껴졌다니 다행이다.
응. 그러니까 답례 같은 건 필요 없어.
그건 그거고 모처럼 왔으니까 안에 들여보내줘. 이대로 아무것도 안 하고 돌려보낼 셈이야?
그럼 차 정도는 내올게. 호리에를 거실에 두고 차를 끓이기로 했다.
오늘 네 부모님은 어디 가셨어?
결혼기념일이라 여행 가셨어.
그렇구나. 그럼 밥은 어떡할 거야?
쌀은 있으니까 냉동식품으로 때우려고 했는데.
그럼 내가 만들어줄게. 평소에 답례로.
그러긴 미안한데. 나는 그냥 손님으로서 널 집에 들여보낸 거였어.
나는 답례할 생각으로 온 거야. 사양하지 말고 맡겨달라고.
그럼 부탁할게. 답례에 꽤나 집착하는 것 같아서 호리에의 호의를 순순히 받기로 했다.
맛이 어때?
맛있어! 호리에 씨, 너 요리 잘하는구나. 나온 요리를 먹고 솔직한 감상을 말했다.
입에 맞다니 다행이다. 아, 그리고 전부터 말하려고 했는데 그냥 호노카라고 불러.
어? 왜?
내 집에 왔을 때 유우나도 같은 성인데 나만 성으로 부르는 건 이상한 것 같아서 나도 널 카케루라고 부를게.
그럼 호노카.
카케루, 혹시 부끄러워?
그치만 또래 여자애를 이름으로 부른 적이 없었으니까.
<laughs> 카케루는 순수하구나. 유우나 앞에서 그런 태도를 취하면 비웃음 당한다.
아, 시정하겠습니다. 호리의 말이 맞지만 아무래도 부끄러움을 숨길 수 없었다. 오늘은 일부러 와줘서 고마워. 밥 해준 덕분에 살았어.
별 말씀을. 넌 이 다음에 뭐 할 거야?
게임을 이어서 하려고 했는데?
그럼 나랑 같이 하자.
어? 집에 안 갈 거야?
왜 바로 돌려보내려고 해? 나만 있는 게 불만이야? 유나가 없으면 나랑은 안 놀아줄 거야.
그런 건 아니지만 호리에 씨, 아니 호노카한테도 일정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오늘은 하루 종일 자유롭거든. 가끔은 둘만 있는 것도 좋잖아?
그건 뭐 상관없지만.
그럼 정해졌네.
어쩐지 놀 생각으로 가득한 호노카에게 떠밀려 같이 게임을 하게 되었다. 뭔가 신선하네. 둘이서 노는 건.
<laughs> 그러네. 카케루, 긴장하고 있어?
아이, 그렇지 않아! 라고 말하면서 여자랑 단둘이라는 상황에 내심 두근거리고 있었다. 호노카와는 몇 번이나 같이 놀았지만 유나가 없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다른가 하고 유나의 존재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런가?
으아! 뭐야? 갑자기 호노카가 내 가슴에 귀를 댔다.
카케루, 엄청 두근거리네. 역시 긴장하고 있구나.
그야 이런 상황은 처음이니까.
카케루는 나랑은 거리를 두지, 유우나랑은 친하면서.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었는데.
그럼 왜 네가 먼저 나한테 말 걸어주지 않는 거야?
말 걸고 있는 것 같은데?
학교에서는 전혀 말하지 않잖아.
아, 그건 원래...
내가 말 걸지 않으면 네가 우리 집에 오려고 하지 않잖아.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우리 집에 와줬으면 좋겠는데.
확실히 내가 먼저 적극적으로 놀러 가려고 하지는 않았다. 가면 유은아는 기뻐해주지만 같은 반 여자의 집이라는 인식이 머리에서 떠나지 않았다. 호노카가 거리감을 느끼는 건 이 부분을 꿰뚫어봤기 때문이겠지. 호노카는 좀 더 나랑 유은아를 만나게 하고 싶은 거야?
네가 오면 유은아가 기뻐하고 나도 즐거우니까.
여동생을 소중히 여기는구나.
유은아가 널 엄청 좋아해. 나는 친해지는데 시간이 걸렸는데 넌 만난 날에 바로 친해졌으니까 대단해.
우연이야. 그때는 상황이 상황이었으니 도와준 내가 히어로같이 보인 게 아닐까?
그것 때문만은 아니라고 생각해. 유은아는 네가 엄청 상냥했다고 말했으니까. 나한테도 그 정도로 상냥하게 대해주면 좋겠는데.
호노카는 뒹굴 쓰러지더니 내 무릎에 머리를 눕혔다. 어? 뭐 하는 거야, 호노카?
무릎 베개.
아, 그게 아니라 왜 갑자기 그런 걸 하냐는 거지?
나한테도 상냥하게 대해달라고 했잖아. 나한테는 상냥하게 대해주지 않을 거야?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럼 머리 쓰다듬어줘.
어. 잘은 모르겠지만 호노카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다. 부들부들한 머리를 쓰다듬고 있으니 기분이 좋았다. 이건 나한테 좀 더 거리를 좁혀달라는 메시지인 걸까?
카케루, 날 안아줘.
무슨 말을 하는 거야? 호노카는 몸을 일으키더니 내 다리 사이에 앉아 몸을 기댔다. 안으려고 마음만 먹으면 뒤에서 안을 수 있는 자세였다.
못하겠어?
네가 싫지 않다면. 나는 부끄러워하면서도 호노카를 꼭 안았다. 여자의 부드러움을 느끼며 심장이 두근거렸다. 다만 왜 이런 상황이 되었는지 혼란스럽기만 했다.
나 유은아한테 질투했었어. 너는 유은아한테는 자연스럽게 얘기하면서 나한테는 좀 벽을 세웠으니까.
무슨 의미야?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모르겠어? 내가 여기에 뭘 하러 온 건지.
답례를 하기 위해서라면서.
그건 구실이지. 진짜 목적은 단둘이 되는 거였어.
호노카는 정면에서 나와 마주보았다.
널 좋아하게 되었어. 처음에는 유은아를 위해서 너를 불렀지만 같이 지내는 시간이 즐거워서 너를 좋아하게 되었어.
중간부터는 내가 너랑 같이 있고 싶어서 집에 불렀던 거야.
호노카의 고백으로 지금까지의 흐름이 설명되었다. 이름으로 부르라고 말한 것도, 같이 놀자고 말한 것도, 상냥하게 대해줬으면 좋겠다고 어리광 부린 것도 친구로서의 거리를 좁히고 싶은 게 아니라 연애적인 의미였던 것이다.
나로는 안 되는 거야? 나랑 같이 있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들어?
내가 호노카네 집에 가는 건 유우나를 위해서이다. 호노카와 함께 있고 싶다는 이유로 집에 오면 안 되냐는 말이겠지. 지금까지 널 그런 식으로 본 적은 없었어. 다만 유우나 앞에서 의식하지 않으려고 했던 것뿐이지 그런 말을 들으면 솔직히 기쁘다고 생각해.
그건 나랑 사귀어도 좋다는 말이야?
이런 나라도 괜찮다면 잘 부탁해. 그렇게 대답하자 호노카는 입술에 키스를 해왔다.
앞으로 내 매력으로 널 포로로 만들 거야.
기습을 받아 내 심장은 뛰어올랐다. 원래 미인인 호노카에게 이런 일을 당하자 벌써 마음을 빼앗길 것 같아졌다. 그 후로 빈번히 호노카네 집에 가게 되었다. 날마다 호노카와 친밀해져서 이번에는 유우나가 질투를 하게 되었다는 것을 이때의 나는 아직 몰랐다.